자, 이번 영상은 CPU 분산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카페 자료실에 올려둔 이거 EZTools라는 압축 파일을 보시면은 이렇게 실행 파일이 하나 나올 겁니다. 실행 파일을 실행하시면은 아무 반응이 없는데 이제 화면 오른쪽 밑에 보시면 이렇게 녹색 네모가 하나 생겼을 겁니다. 근데 여기 없다 하시는 분들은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런 다음 마우스 커서를 녹색 네모로 가져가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서 세 번째 거 오토 스타트를 체크해 주시면은 컴퓨터 재부팅 할 때마다 자동으로 이제 실행돼서 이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CPU Affinity 이걸 클릭하시면은 이런 창이 하나 뜰 겁니다. 근데 여기 창에서 이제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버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왼쪽 버튼은 추가하기, 오른쪽 버튼은 삭제하기입니다. 우린 추가를 해야 되겠죠? 클릭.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아르마 3 설치된 폴더를 찾아가셔야 됩니다. 찾아가서 클릭, 열기. 자, 그럼 이런 창이 하나 뜨는데 밑에 부분 체크, 이 부분 CPU 부분 체크. 자, 지금 이제 저는 네 가지 버튼이 이렇게 활성화가 됐는데, 저는 이제 쿼드 코어예요. CPU가 4개. 자, 듀얼 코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건 본인 컴퓨터마다 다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건 전부 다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OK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밑에 활성화가 되죠. 근데 저는 지금 서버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녹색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활성화되지 않는 상태면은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게임을 실행하시면은 이렇게 이제 CPU를 자동적으로 분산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 CPU 분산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제 보통 dual core나 쿼드 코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듀얼 코어는 CPU가 2개, 쿼드 코어는 CPU가 4개. 근데 이제 CPU가 4개더라도 이제 게임이나 아니면 프로그램에서 지원하는 그런 CPU들이 있어요. 그 CPU를 한 개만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있고 4개를 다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는데, 강제적으로 이렇게 분산을 시켜줘서 게임 렉이나 아니면 뭐 기타 뭐 로딩 속도 이런 게 확실하게 많이 빨라지는 그런 프로그램이니까 아마 설치하시면은 조금은 더 원활하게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